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머리 잘랐죠? 자, 오늘부터 이 제품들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매일 이벤트를 한 개씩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좋아요가
오빠 개가 몇 개 들었어?
개? 2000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골드 위닝발키리 레어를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블러디 롱기누스도 보여드렸고요. 랜덤 부스터 10에서 레어팽이까지 뽑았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제품은 일본에서 2만원 이상 구매를 해야 받을 수 있는, 한국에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그런 레어죠. 바로 골드 위닝발키리 레어, 위닝발키리 호르네우스 제트 아킬레스를 구매를 하면 요런 전단지가 한 장이 들어있거든요. 요 전단지에 쿠폰을 오려서 가면 2만엔 이상을 구매를 했을 시 서비스로 레어를 줍니다. 그리고 5월달에는 여기 있죠? 네, 요거 쿠폰을 오려 가면 레드 색상의 디스크를 준다고 하네요. 제가 또 받으러 갈 수 있으면은 일본으로 넘어가서 바로 받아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주더라고요. 이게 뭐죠? 코로코로 그 만화책 이벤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박스에 넣어서 주거든요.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바로 오픈을 해보죠. 톡, 대, 신, 쿵, 레어 스티커 설명서. 레벨칩은 아직 발매도 안 했으면서 설명서에는 레벨칩에 대한 설명만 있습니다. 와, 골드 위닝발키리 레어입니다. 스티커까지 붙여봤는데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쁘네요. 오리지널 위닝 발키리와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오리지널보다 이번에 골드 색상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친구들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출시된 위닝 발키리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입니다. 요게 오리지널 위닝 발키리고요. 그 다음에 요게 랜덤 부스터 10에 나오는 위닝발키리, 그 다음에 골드 위닝 발키리까지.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골드 위닝발키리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3, 2, 1, go 슛! 오! 오! 와! 공격력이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챔피언 팽인가요? 오늘 영상 뭔가 좀 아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리지널 위닝 발키리를 저만의 장덕대만의 스타일로 덕대 골드 위닝 발키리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 부분을 한번 바꿔볼까? 메탈 부분은 아니야. 아, 결정 부분이네요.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블랙으로, 이번에는 블랙으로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친구들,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뭔가 아쉬워서 도색을 했습니다. 와, 골드 위닝발키리 대 블랙 위닝발키리, 제가 도색한 팽이를 보고 계십니다. 도색이 잘 된 것 같죠? 제가 도색한 블랙 위닝발키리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슛! 와, 와, 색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골드 위닝 발키리와 블러디 롱기누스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슛! 슛! 두 번째 경기 슛! 슛! 오오오! 와, 잘 버티고 있습니다, 둘 다. 근데 크기가 블러디 롱기누스가 조금 더 커 보이죠? 조금 더 커 보이죠? 오! 슛! 슛! 오! 좌회전과 우회전의 자존심을 건 대결! 와, 와, 섰다, 섰다, 섰어요! 위닝발키리 4형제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색상의 위닝 발키리가 가장 강력할 것인지. 오리지널 위닝발키리 대 랜덤 부스터 10에 있었던 위닝발키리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디스크와 드라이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슛! 오슛! 와! 자폭인가요? 다시! 오슛! 오슛! 와! 와! 골드 위닝발키리 대 랜덤 부스터 10의 위닝 발키리입니다. 오슛! 오슛! 와! 자, 이번에는 랜덤 부스터 10에 있는 위닝 발키리와 제가 도색한 블랙 위닝발키리 사신 버전. 오슛! 오슛! 자, 이번에는 새로운 신제품들 두 가지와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라그나로크와 블러디 롱기누스 배틀 안 해볼 수 없겠죠? 클래시 라그나로크 대 블랙 위닝발키리 사신 버전. 고슛! 고슛! 무서운데요? 오슛! 오슛!
와! 와! 야! 이번에는 세기의 대결입니다. 블랙 사신버전 위닝발키리 대 블러디 롱기누스입니다. 오슛! 오슛! 와! 굉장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와, 두 번째 경기. 오슛! 오슛! 제발! 야! 제가 너무 강력한 팽이를 만들어낸 거 아닌가요?